여러분은 이 육성통화 녹취가 적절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적절하지 않다, 부적절하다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이 찬반 논란의 연장선상에는 이런 인식 차이가 있습니다. 과연 이 서울의 방송, 서울의 소리?
소리.
서울의 소리의 이모 씨, 직원 이모 씨가 김건희 씨에게 어, 접근을 해서 육성의 통화 녹취를 하는 전반의 과정이 과연 기자로서 취재 윤리에 적합한 것이냐, 그리고 이를 제공받아서 보도한 엠비씨 공영방송의 보도는 과연 적절했느냐, 그렇지 않았느냐의 논란과도 연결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 통화 녹음이 이루어졌고 공영방송의 보도까지 이루어졌는지 그 과정 지금부터 살펴보시죠. 이모 씨, 서울의 소리 직원입니다. 김건희 씨와 직접 통화하겠다. 어떤 내용을 말해야 좋은가라고 지난해 칠월 오일 친여 성향의 열린공감티비, 어, 열린민주당과 가까운 열린공감티비 어, 쪽에 자문을 구했다라는 게 조선일보 보도입니다. 그러자 이 보도에 따르면 열린공감티비 측에서 이 이모 씨에게 유도 질문할 멘트를 알려주며 코칭을 했다. 이 열린공감티비는 아시다시피 줄리 의혹 보도 매체로 알려져 있고요. 이 보도가 사실이라면 어, 서울의 소리와 열린공감티비가 어떤 코칭을 주고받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보도가 사실이라면 말이죠. 자, 그러자 다음 달, 다음 날인 지난해 칠월 육일 어, 이 김 씨의 모친 수감 나흘 후에 이모 씨가 김 씨 모친과 십 년 넘게 법정 다툼 중인 인물을 언급하며 그 양반에 대한 정보가 많다라고 접근을 했다라는 보도가 조선일보 내용입니다. 칠월 이십칠일 어, 열린공감티비 보도 내용은 오보. 이 보도 이후 누나 아우 호칭이 되었다. 지난해 칠월 육일부터 십이일까지 오십이 차례 일곱 시간 사십오 분가량 통화가 녹음이 됐다. 모조리. 라는 내용입니다. 지난해 칠월 이십칠일 열린공감티비 보도 내용, 줄리 의혹은 오보다라는 보도 뒤에 김건희에게 잘 보여야 된다. 소위 떡밥 주기 위함이니 이해해달라라고 열린공감티비 측에게 이 서울의 소리 이모 씨가 양해를 구했다라는 내용도 조선일보는 오늘 보도하고 있습니다. 조선일보 보도 내용 전해드렸습니다. 음, 기자 출신의 김수경 교수님, 이 전반의 과정, 이 조선일보 보도가 사실이라면 어떻게 보십니까? 과연 이 통화 녹취부터 어, 보도까지가 적절했고 적법했다고 보십니까?
사실 이번 사건의 한 가지 폐해 중에 하나가 앞으로 이제 기자들의 취재가 굉장히 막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어떤 식으로 나의 발언이 공개되고 보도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기자들이 사실 많은 유명인들하고 통화를 하죠. 그런데 이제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제 이러이러한 사건에 대해서 우리가 취재를 하고 있고 이러이러한 취지의 보도를 할 예정인데 뭐 어떻게 생각하느냐라든가 뭐 입장은 무엇이냐라는 좀 그 자신이 보도하는 내용에 대한 개론적인 이야기를 좀 하거든요. 당연히 그래야 대답을 해줄 수가 있죠.
그것도 그거고 인터뷰를 할 때 말씀하시는 거는 저희가 보도할 수 있다라는 내용을 사전에 고지해야 하지 않습니까?
그렇겠죠. 오십이 차례나 전화 통화를 했는데 그 모든 내용이 이런 식으로 공개될 수 있다는 것을 어떻게 예측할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그 피, 그러니까 인터뷰를 당하는 입장에서는 이런 것들은 그냥 개인적인 대화라고 생각을 하지. 그리고 이제 어, 취재를 할 때도 역시나 이것은 인터뷰고 이런 식으로 보도가 될 수 있다라는 걸 당연히 사전에 고지해야 말하는 사람도 준비를 하고 이것들이 어떻게 가공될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생각해서 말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럼 김수경 교수님 기자 출신이잖아요. 이 서울의소리 이모 씨 측이 이렇게 접근하고 녹취한 것을 함정이라고 보시는 겁니까?
저는 어느 정도는 유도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어 그리고 이제 어 항상 전화 처음에 이제 이러한 발언들이 어떤 식으로든 보도가 될 수 있다는 걸 명백하게 밝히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물론 이제 관계가 어느 정도 성, 형성됐기 때문에 육 개월 동안이나 굉장히 지속적으로 전화를 하면서 있었던 모든 발언들이 지금 일곱 시간이나 축적이 돼서 어, 공개가 되고 그중에 일부 발언이 엠비씨에서 이제 보도가 된 것인데 어, 이런 식으로 무차별하게 모든 발언들이 이렇게 공개된다고 하면 앞으로 저도 뭐 전화 만약에 기자에게 오면은 그냥 아 전화 받지 않고 그냥 끊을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내 발언이 어떤 식으로 어떻게 가공될지 모르기 때문에.
음.
그래서 앞으로 굉장히 이 취재윤리 부분에 있어서도 이런 부분이 너무 무분별하게 지금 취재된 부분은 분명히 좀 반성이 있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어쨌든 언론사들의 입장에서 또 기자들의 입장에서는 앞으로 취재하기가 굉장히 더 까다로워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김수경 교수님, 그래도 앞으로 제 얘기 전화는 받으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제 누나라고 안 부를 테니까 제 전화는 받아주세요.
알겠습니다.
지금 기자 출신의 김수경 교수의 의견은, 전재수 의원님, 이건 기자로서의 정식적인 취재라고 볼 수가 없다.
예.
정식 인터뷰가 아니다. 이건 함정에 가까운 유도 질문이다. 라고 비판을 해주셨는데 전재수 의원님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내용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 김건희 씨가 함정에 빠져가지고 저 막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는 아니잖아요.
이거 함정 아니다라는 의견이세요?
아니 저 전반적인 이야기 뉘앙스나 이 저 그 분위기를 보면 굉장히 활달하게 거침없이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뒤통수 맞은 게 아니죠. 오히려 저 하고 싶은 이야기 다 하고 있는 이제 그런 걸로 봤을 때는 이제 함정이라고 보기 어렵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첫 통화에서 서울의소리 이명수 기자입니다라고 분명히 밝혔고, 그래 그때 이제 이명수 기자가 전화를 바로 끊어버릴 줄 알았는데 오히려 한 십 분 정도 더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아니, 이 저도 정치를 하는 사람인데 제 집 사람이 저걸 보고 난 뒤에 저한테 이제 멘트를 하는 게, 와, 대단하다. 어떻게 기자한테 전화가 왔는데 기자로 밝혔는데 저렇게 그 거침없이 능수능란하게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고 되게 대단한 분 같아.
예.
그렇게 말씀을 하, 야, 제 집 사람이 저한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제 집 사람은 기자라고 그러면은 일단은 위축되고 쫄아가지고 어, 제대로 이야기도 못하고 되게 겁내할 것 같은데 저렇게 능수능란하게 자유자재로 이야기를 하는 거 보고서 어, 보통 사람은 아니다.
음.
이렇게 이제 제 집사람도 그렇게 평가를 하거든요. 정치를 하는 저희들도 기자들한테 이런 표현을 가끔 씁니다. 아, 낚였다. 아, 낚였다.
낚였다.
그거 뭐냐면은 의도하지 않았던 이야기가 나가가지고 그게 기사화 될 때 저희들도, 정치하는 저희들도 기자분들한테 아, 낚였다, 이거. 어, 이게 실수했다. 이런 표현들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저걸 무슨 저 기자분들이 취재를 할 때 자기가 원하는 답을 듣기 위해서 때로는 정치인들도 막 낚이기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저거를 무슨 함정 구덩이를 파놓고 마치 에, 거기 헤어나오지 못하게끔 해가지고 뭐 이 뭐 함정을 파놨다 <laughs> 이렇게 보는 것은 전반적으로 이제 에, 김건희 씨가 대화를 나누고 있는 분위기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볼 때 그것은 전혀 아니다.
예. 음.
그리고 서울 서부지방법원에서 판단을 내린 게 있지 않습니까?
예.
그 녹취 파일을 입수 과정도 불법적이지 않고 통신비밀보호법 위반도 아니고 공적 인물에 대해서 국민들의 알 권리, 알 권리 차원에서 공익성이 인정되기 때문에 에, 법원에서 제시했던 방송을 하지 말아라 하는 부분 크게 세 가지, 이 부분 보고 방송을 한 겁니다.
음.
그러니까 법원에서 판단을 한 거기 때문에 법원의 판단을 결, 어, 존중해 주는 게 에, 맞겠다 이런 어, 생각을 합니다.
예. 지금 두 분의 생각이 첨예합니다. 전재수 의원님은 함정이 아니다. 그리고 첫 통화 때 본인의 직함을 얘기했다. 그리고 기자를 상대로 이렇게 본인의 입장을 다 말하는 것도 굉장히 이례적이다라는 의견 주셨습니다. 자, 지금 저희 방송을 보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국민 여러분들은 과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이 논란과 관련해서 과연 이게 함정이냐 아니냐, 정식적인 인터뷰로 볼 수 있느냐, 아니면 과정이 적절치 않, 않느냐라는 논란은 저희가 오늘 이 뉴스를 계속 이야기하면서 어, 계속해서 언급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윤석열 후보의 반응도 상당히 궁금합니다. 어, 자, 이 방송을 앞두고서 윤석열 후보가 과연 아내의 일곱 시간 육성이 공개되는 문제에 대해서 뭐라고 답변했을까? 윤석열 후보 이야기 들어보시죠.
글쎄 뭐 저는 <laughs> 내용에 대해서 아는 바가 없어가지고 그럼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언급 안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윤석열 후보의 방송 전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이제는 저희가 준비한 두 번째 이야기로 이어지는데 보도는 됐고 지금까지 저희가 이야기 나눴던 것처럼 무수히 많은 논란과 이견들은 존재합니다. 판단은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 해주실 문제이고 이 방송 보도가 이번 선거에 어떤 바람을 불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그리고 이 논란이 정치권에 가져다 줄 후 폭풍은 얼마만큼인지도 현재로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